안녕하세요, 리틀깜입니다. 최근에 나무 한번 보셨나요? 정말 단풍이 조금씩 물들고 있더라고요. 아직 낮에는 많이 덥고 아침 저녁은 쌀쌀해서 가을이 맞나 싶지만 나무나 풀들은 벌써 가을을 만끽하고 있더라고요. 오늘도 지금 날씨에 딱 입기 좋은 옷들 소개해 드릴게요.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세일건으로 시작해 볼게요. 지금 딱 입기 좋은 배기 바지입니다. 제가 요 바지 정식 영상 올리기 전에 밴드에 올렸는데 그때부터 반응이 정말 좋았던 바지예요. 거래처 수량 전부 다 준비했고 완전 두꺼운 게 아니라서 지금 봄, 가을 딱 입기 좋아요. 밴딩이고 편하게 입기 좋은 배기핏으로 가격은 49,000원 세일가입니다. 단풍 니트입니다. 울캐시 혼방의 니트예요. 작년 올해 이렇게 니트 레이어드해서 입는 게 유행이더라고요. 쨍한 빨간 컬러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 어느 청바지에도 다 잘 어울리는 니트랍니다. 진그레이, 밤색, 아이, 나머지 컬러도 모두 고급스럽게 나왔고요. 팔 길이도 적당해서 지금부터 쭉 입기 좋아요. 이 코디 너무 예쁘죠? 니트 하나 입었을 뿐인데 멋스럽게 툭! 강추 신발입니다. 이번엔 그레이 컬러의 코디해봤어요. 세 가지 컬러 모두 잘 나간답니다. 하피지만 너무 편하고 좋아서 신기 좋아요. 특히 신었을 때 발 모양을 예쁘게 잡아주는 신발이랍니다. 매장 반응 정말 좋고요. 발등이 있어서 조금 크게 신고 싶다 하셔도 발등 부분에 밴딩이 있어서 상관없고요. 통바지, 청바지 모두 다 잘 어울리는 신발입니다. 자수 맨투맨입니다. 블랙, 연카키, 베이지 나오는 루즈 핏의 맨투맨은 탄탄한 소재로 나왔어요. 목 부분 줄이, 팔 부분 줄이 처리 다 되어 있고요. 캐주얼하게 입기 좋아요. 가슴 부분에 작은 자수로 포인트를 줬고요. 팔 부분도 답답하지 않을 통과 기장으로 나왔어요. 옆부분에 절개로 움직이기 편하게 디자인됐고 넥 부분에 있는 라벨이 포인트랍니다. 바지는 부들 팬츠예요. 아이, 그린, 카멜, 먹색 총 4가지 컬러의 밴딩 바지고요. 만졌을 때 면 피치 느낌으로 정말 정말 부드러워요. 엄마는 아이 컬러는 한 단 접어서 좀 더 배기 느낌 살려서 입으셨고요. 카멜 컬러는 접지 않고 입으셨답니다. 배색 스티치가 포인트인 이 바지는 편하게 입기 좋고 부들거리는 면스판이라 입었을 때 촉감이 너무 좋아요. 통바지로 편하게 입기 좋은 전체 밴딩 바지입니다.
카멜 컬러의 코디한 커피 자켓은 그린, 레드 두 가지 컬러 나와요. 편하게 툭 걸치기 좋은 면 자켓이고 워싱 처리 다 되어서 나온답니다. 이런 체크 자켓이 조금 더 추워지면 코트나 가디건, 자켓의 레이어드용으로 하기도 너무 좋고요. 면 자켓이라 봄가을 코디하기 좋은 옷이에요. 면티 하나 입었을 때도 그냥 이런 자켓 하나 툭 걸치면 또 다른 멋이 나기 때문에 추천드릴게요. 편하게 이너로 입기 좋은 가을 니트 나시예요. 이런 봄, 가을용 니트 나시는 정말 잠깐 나오는 상품인데 활용도가 정말 높아요. 저희가 판매하는 일반 나시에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입으니 또 다른 느낌도 나고 훨씬 고급스럽죠? 스퀘어 남방입니다. 레드, 브라운 두 가지 컬러 나오는 이 남방은 기본 핏 디자인입니다. 밝은 레드 컬러가 아니라 가을에 맞게 톤 다운돼서 나와서 색감이 참 예뻐요. 엄마는 진청 컬러의 청이랑 코디했는데 너무 과하지 않게 예쁘죠? 뒷부분 배색도 포인트랍니다. 절개 청바지. 이거 청바지 핏이 정말 예뻐요. 전체 밴딩으로 편하게 나왔고요. 고퀄리티 청바지입니다. 너무 얇게 나온 상품 아니고요. 가을에 딱 맞게 나왔어요. 옆부분에 보시면 스티치 선 덕분에 다리가 좀 길어 보이고 조금 배기 바지라도 날씬해 보이는 효과가 있는 바지더라고요. 뒷부분에 힙 한쪽에 배색 스티치와 단추로 포인트를 줘서 살짝 힙이 있어 보이는 그런 착시 효과도 있답니다. 편하게 입기 좋은데 퀄리티 좋고 좀 날씬해 보이는 배기청으로 추천드릴게요. 체크 자켓입니다. 앞전에 보여드린 커피 자켓보다는 좀 더 힘없는, 좀 더 부들부들 거리는 원단이에요. 소매도 적당한 기장감에 가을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컬러로 나왔죠? 브라운 컬러의 그린으로 포인트를 줘서 너무 칙칙해 보이지 않아서 더 좋더라고요. 레드 컬러도 톤 다운된 레드라 좋았고요. 길지 않은 기장감이라 자켓으로 손색이 없었어요. 남방처럼 단독으로 해도 좋고 자켓으로 입어도 좋고요. 엄마처럼 청의 코디에도 예쁘고 면통 바지나 일자통의 코디에도 예쁠 자켓입니다. 블라우스 하나 보여드릴게요. 블라우스와 맨투맨 그 사이에 있는 옷인데요. 폴리 소재의 배색 블라우스는 밑단, 소매 카라 부분에 부착된 배색 스트라이프 원단이 포인트인 블라우스랍니다.
입었을 때 살짝 A라인으로 떨어지는 게 너무 예뻐요. 블라우스지만 너무 차려입은 듯한 느낌이 들지 않아서 더 좋고요. 데일리로 적극 추천드립니다. 스커트에 코디해도 예쁘고 청바지나 좀 더 달라붙는 청에 입어도 예쁘고 이렇게 엄마처럼 배기에 입어도 멋스럽죠? 캐시 가을 니트입니다. 이거 니트 매장에서 정말 잘 나가요. 이 날씨에도요. 이 니트 두껍지 않고요. 지금은 단독으로 좋고 좀 추워지면은 이너로 입기 너무 좋아요. 이 매장에는 벌써 몇 주 전부터 유행했고요. 카멜, 핑크 특히 정말 인기 많아요. 목 부분 전혀 답답하지 않고 컬러감이 정말 예쁘게 나와서 추워지면 자켓이나 코트 안에 입기 좋은 니트랍니다. 청에 입어도 예쁘고 스커트, 슬랙스 뭐 어디에도 코디하기 좋은 손 많이 가는 니트랍니다. 포켓 팬츠입니다. 이건 사실 저희 매장은 무더웠던 한 8월부터 가을 신상을 시작했거든요. 그때부터 잘 나가던 상품이랍니다. 배기 바지인데 너무 예쁘죠? 엄마는 진청을 코디했고요. 청, 중청, 진청 모두 다 예쁘게 나왔어요. 평소 배기핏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릴게요. 롤업했을 때 배색으로 보이는 안감이 포인트랍니다. 이중 남방은 포켓 팬츠와 같은 상품으로 이렇게 세트로 입어도 좋고 단독으로 입어도 정말 예뻐요. 컬러도 동일하게 청, 중청, 진청 이렇게 세 가지 나오고 똑같이 롤업했을 때 배색 안감이 포인트 되고요. 편하게 걸쳐도 핏이 너무 예뻐서 굳이 세트 말고 단독으로 다른 하의에 입어도 예쁘더라고요. 쭉쭉이 티는 말 그대로 정말 쭉쭉 늘어나는 티셔츠인데 이거 오브예요. 귀한 오브라서 더 편하게 입기 좋고요. 단독으로 입는 것보다는 이렇게 이너로 이제 가을 오니까 입기 너무 좋아요. 색은 무려 10가지 나오고요. 입었을 때 정말 정말 편하답니다. 사이즈 구애 없이 편하게 입기 좋은 이 티셔츠 강력 추천드릴게요. 편하게 들고 다니는 좋은 가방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너에 작은 포켓 있고요. 그냥 데일리로 편하게 여기저기 들고 다니기 좋아요. 작은 고방 체크 블랙, 큰 체크 그린 나온답니다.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요즘 밤낮으로 일교차가 너무 커서 감기 많이 걸리시더라고요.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